안녕하세요. 오늘은 문자식 계산력 강화 두 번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지난식 첫 번째에서는 그냥 곱하기 나누기를 생략하는 법에 대해서 배웠고, 오늘은 그거와 더불어 어, X 문자에다가 어떤 숫자를 대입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 단위를 어, 킬로와 그람수의 관계라든가 킬로미터와 미터 관계 사이라든가 이런 관계식에 대해서 배워보겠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 말로 표현된 식 어, 것들을 수식으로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 중일 다시 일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식을 곱셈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래요. 이번에는 생략이 아니라 사용하래요. 플러스란 얘기죠. 그래서 a 제곱이 a 곱하기 a가 되겠고 b가 되겠고, 삼 곱하기 a 더하기 b, 이 가로 쳐야 돼요. 가로 안 치면 틀리고, 곱하기 x 곱하기 y가 되겠고, 그다음 마이너스 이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y 곱하기 z가 되겠죠. 그 다음에 x와 곱하기와 나누기를 이번에 생략하래요. 아까는 어, 플러스라고 이번엔 생략하래요. 간단히 쓰란 얘기죠. 곱하기 먼저고 더하기가 제일 나중이죠. 마이너스 a 더하기 b분의 c가 되겠고, 또 나누기 먼저고 곱하기 먼저고 그 다음 빼기가 제일 나중이죠. 마이너스 이엠엔이 되겠고, 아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이엠엔이 아니라 이게 나누기니까 밑으로 가죠. 마이너스 이엠분의 m이 되겠고, 요게 빼기 엠엔이 되겠죠. 빼기 엠엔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곱하기 하고 나누기 해야겠죠. 곱하기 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나누기 하면 더하기 이분의 y가 되겠죠. 요거는 어, 여기까지 곱하기고 요거 나누기죠. 그래서 이엑스와이가 되겠고, 이거 이제 빼기가 되니까 요거, 요거 빼기가 앞에다 쓰고 y분의 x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곱하기 하고 나누기 하고 더하기가 제일 나중이죠. A 쓰고 가로 열고 B 빼기 이 쓰고, 그 다음에 이로 나누니까 이가 밑으로 가고 B 더하기 삼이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나눗셈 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래요. 그래서 이거는 오 나누기 X, 이거 X 빼기 Y 나누기 삼 요렇게 쓰면 틀렸고, 여기다 가로를 쳐야 돼요. 가로를 쳐야 되고, 요거는 뭐랑 같죠? 가로 안 치면 뭐랑 같죠? 가로 안 치면은 요게 나누기가 먼저니까 삼분의 y가 되고, x에서 삼분의 y 뺀 거죠. 이거랑 이렇게 되니까 얘랑 얘랑 다르죠. 그래서 주, 조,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나누기로 써서 나타내면 a 더하기 b를 이로 나누면 되겠죠. 이렇게 쓰면 되겠고, 대입이란 건 뭐냐면 식이 들어있는 문자를 어떤 수로 바꿔 넣는 거. 그러니까 어, 문자에다가 숫자를 대입, 어, 숫자를 집어넣는 걸 대입이라 하고, 어, 숫자를 대입했을 때 그 값이 이제 얼마로 나오겠죠. 그걸 식의 값이라 하겠죠. x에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이 식의 값이 얼마냐고 물어본 거죠. 그래서 이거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니까 일이 되겠고, 이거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고, 이거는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빼기 이가 되니까 이게 마팔인데 마이너스까지 해서 뿔팔이 되겠고, 마이가 되니까 육이 답이 되겠죠. 육 나누기 마이니까 약분하면 삼이 되고, 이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 삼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x가 일, y가 마이너스 일 때 이 값이 얼마냐.
이 곱하기 일 집어넣고 오 곱하기 마 이 집어넣으면 일은 이, 아유, 구구단 잘하네. 오, 이, 십. 구구단 너무 잘하네. 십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삼을 집어넣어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 되겠죠. 사가 되겠고, 얘는 사, 삼, 십인데 마 십인데 요놈까지는 뿔 십이가 되겠죠. 뿔 십이가 되겠고 구가 되겠고 이십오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음을 계산하래요. 곱하기 생략하라는 얘기죠. 이거는 이, 삼은 육 엑스가 되겠고 오, 삼, 마 십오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사, 이십팔 에이가 되겠고 마마니까 뿔 되겠고 오 캔슬하면 이가 되고 이, 구 안 아니에요. 이, 구 안 아니고 이, 구 십팔이에요. 십팔 엑스가 되겠고 그 다음에 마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오 에이가 되겠고 얘는 팔 엑스, 어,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나누기는 곱하기로 바꾼 다음에 역수를 취하래요. 그래서 약, 약분을 하면 이가 되겠고 육 엑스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엑스 곱하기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없죠. 죄송합니다. 그냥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죠. 사로 캔슬하면 이가 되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가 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엑스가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죠. 삼 캔슬하고 마마니까 뿔 되죠. 사 에이가 답이 되겠죠. 이거는 분배 법칙 쓰면 되죠. 삼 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육이 되겠죠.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하면 되겠고 이것도 이렇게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고 이렇게 분배하면 마마니까 뿔 되죠. 플러스 삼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오로 다 나누면 되겠죠. 분배 쓰고 분배 쓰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겠고 이거 나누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역수로 하면 곱하기 이로 바뀌죠. 그래서 여기다도 이 곱하고 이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고 얘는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삼 엑스 빼기 육이 있고 그 다음에 먼저 삼으로 캔슬을 시킬게요. 삼으로 캔슬 시키면 삼 없어지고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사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고 마이에다 마사 곱하니까 뿔 팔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마육을 다 나누면 되겠죠. 이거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고 마육을 마육으로 나니까 뿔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시오. 이것도 분배 법칙 쓰면 되겠죠. 이렇게 분배 분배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고 마마니까 뿔 되죠. 뿔 사가 되겠고 삼을 분배시키면 이분의 십오 엑스가 되겠고 삼을 또 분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마사로 둘 다 나누면 되죠. 마사로 나니까 마삼 엑스가 되고 마팔 마사니까 뿔 이가 되겠죠. 뿔 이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봐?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로 바꾸고 삼으로 안 나눠지죠. 그냥 이렇게 곱하면 플러스가 되겠고 삼분의 이십 엑스가 되겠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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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할 때는 삼이 이렇게 캔슬되죠. 그래서 뿔사가 되겠죠. 뿔사가 답이 되겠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곱하면 이가 캔슬되죠. 이가 캔슬되고 이, 삼은 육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가 되겠고 얘랑 얘는 약분 안 되죠. 그러니까 그대로 계산하면 되겠죠. 마마니까 뿔 되고 이분의 삼, 오, 십오가 답이, 답이 되겠고 이거 캔슬 시키면 이가 되죠. 이가 되고 이를 이제 분배 법칙 써야겠죠. 그래서 사 엑스 빼기 육이 되겠고 얘는 곱하기 오분의 사로 바꾸면 되죠. 곱하기 오분의 사로 바꾸면 되니까 오로 둘 다 나눠지잖아요. 그래서 이제 약분을 해요. 오 이렇게 나누고 이거 나누고 이가 되니까 다시 사를 곱해야겠죠. 사를 곱하면은 여기다 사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되겠고 여기다 사 곱하면 마 팔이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바꾸죠? 곱하기 마이너스 육분의 오죠. 얘랑 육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육으로 나누면 육으로 나누면 얘가 이가 되죠. 이가 되고 오를 곱하면 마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얘랑 얘랑 또 곱할 때는 삼으로 나누면 삼으로 나누면 얘가 이가 되죠. 그래서 마마니까 플러스가 되겠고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죠. 그 다음에 할푼리 배우죠. 할은 어, 영 점 일이에요. 그래서 십 퍼센트가 되겠죠. 십 퍼센트가 되겠고 영 점 일이고 푸는 영 점 영일이에요. 영 점 영일이고 일 퍼센트가 되겠죠. 어, 리는 없어졌는데 참고로 일, 리는 영 점 영영일을 말해요. 영, 영 점 일 퍼센트가 되겠죠. 일, 이가 이렇게 되겠죠. 우리 야구에서 봤을 때 뭐 타율이 삼 할 사 푼 일이라 했을 때는 어, 영 점 삼사일을 말하죠. 삼 할 사 푼 일이는 영 점 삼사일을 말하고 천 번 나오면 삼백사십이 개 정도의 안타를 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킬로는 천을 의미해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은 천 그램이 되겠고 일 그램은 킬로로 바꿀 때 영 점 영영일 킬로그램이 되겠고 일 리터는 십 데시리터가 되겠고 한 시간은 육십 분이죠. 일 킬로미터는 킬로는 천이라겠죠. 그래서 천 미터가 되겠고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가 되겠고 우리 키 잴 때 일 미터 육십팔 하면은 백육십팔 센티미터를 얘기하는 거죠. 일 미터는 어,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니까 일 미터는 영 점 영영일 천분의 일 킬로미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죠. 백 센티미터인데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일 제곱미터는 어, 어, 요거 두 번 곱한 거죠. 그래서 백의 제곱이니까 만 제곱센티미터가 되겠고 일 킬로미터가 천 미터인데 일 제곱킬로미터는 천 미터를 어, 두 번 곱한 거죠. 그래서 천 동그라미가 세 개인데 여섯 개로 바뀌겠죠. 백만 제곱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걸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거속시, 거속시 이걸 꼭 외우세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거 꼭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거리는 거리는 속력이랑 시간 곱하면 되고 속력이랑 시간 곱하면 되겠고 시간분의 거리가 속력이 된다는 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 시, 속력분의 거리가 시간이고 시간분의 거리가 속력이고 속력이랑 시간 곱한 게 거리가 되겠죠. 거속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거속시 꼭 익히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자를 사용하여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래요. 십의 자리 숫자가 삼이고 일의 자리 숫자가 A인 자연수죠. 삼십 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삼 곱하기 십 더하기 A니까 삼십 더하기 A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백의 자리 수가 X, 십의 자리 수가 Y, 일의 자리 수가 Z인 세 자리 수, X, Y, Z 이렇게 쓰면 돼요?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되겠죠. 이거 고, 세 수의 곱이 되겠죠. 지금 이 세 자리 수가 있는데 그냥 써버리면 세 수의 곱이 되니까 이건 백 엑스라고 쓰겠고 얘는 십 와이라고 쓰겠고 얘는 Z라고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삼각형의 둘레. 이거 A고 A고 A니까 A를 세 번 더하니까 삼 에이가 둘레가 되겠고 밑변이 A고 높이가 H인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에이에이치가 되겠죠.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게 답이겠고 윗변의 길이가 A, 아랫변 길이가 B고 높이가 H인 사다리꼴 넓이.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에다 아랫변 더하여 높이를 곱하여 이로 나누고 앞, 앞에 이분의 일 쓰면 되겠죠. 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한 개에 오백 원짜리 빵 X개는 오백 엑스가 되겠죠. 삼백 원짜리 우유 Y개는 삼백 와이가 되겠죠. 총 가격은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더하면 되겠고 다섯 자리에 비혼한다. 이거는 이 다섯 자리로 하지 말고 한 자리에 오분의 한 자리에 오분의 비혼인데 세 자리니까 여기다 다시 삼을 곱해야겠죠. 그래서 오분의 삼비가 되겠고 에이원의 육 퍼센트, 퍼센트는 백이 기준이니까 A 곱하기 백분의 육이니까 아니 곱하기 쓰면 너무 촌스럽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약분하면 오십분의 삼 A 이렇게 쓰면 좀, 어, 멋이 나죠. 우아하죠. 엘레강스하죠. 자, 정가가 와이원 물건을 이십 퍼센트 깎았대요. 지불해야 될 금액은. 그러니까 원래 와이원짜리인데 백분의 이십 와이를 이만큼 깎았으니까 이걸 빼야겠죠. 그래서 백, 일이니까 일이 백분의 백이니까 백분의 팔십 와이가 되겠죠. 어, 그래서 오분의 사 와이가 답이 되겠고 엑스원짜리 물건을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구입할 때 천 원 넣었을 때 받아야 될 거스름돈. 그러니까 어, 삼십 퍼센트 할인했으니까 물건값은 칠십 퍼센트에 산 거죠. 그래서 백분의 칠십 엑스 이게 물건값이고 내가 낸 돈이 얼마죠? 천 원 냈죠. 천 원 냈으니까 천 원에서 물건값 뺀 게 이게 거스름돈이죠. 좀 더 멋있게 쓰면 천, 이게 영 점 칠 엑스라고 써도 좋고 아니면 약분해서 십분의 칠 엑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 있다고 꼭 전해주세요. 영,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됩니다. 친구하세요. 여러분 수학을 제일 잘하는 지름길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안녕.